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돌로 할게요. 돌이 아니면 나무 좀 심자. 여기 나무를 이제 마지막에 심기 때문에 이거는 땅만 이렇게 다듬어주고, 여기는 이걸로 할게요. 이거 뭐냐면은 몰라요. 이거 뭐냐면은 아까도 한 건데 뭔가 그 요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하니까 이쁘더라고. 여기 똑같이 이렇게 해줄게. 여기는 이제 뭐 나무 가지고 심어주면 되겠죠. 나무 지금 심어보자. 저쪽에는 나무랑 이제 통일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무, 그리고 노르웨이 감비나무. 가무이나무는 색깔이 좀 어둡기 때문에 저거를 재료로 이제 목재를 얻으면은 좀 어두운 색깔의 아이템을 얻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이 나무가 들어가니까 좀 풍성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롤코타에서 16인승인데 썸머링 스플래시 있잖아요. 경주월드에 있는 거. 그거는 그 28인승인가 30인승인가 그럴 거예요. 더 커요, 롤코타에 있는 거보다. 30명 탔던 것 같은데? 5 곱하기 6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가 빨리 누가 찾아봐. 내 기억으로는 5 곱하기 6이었어. 아무튼 16명보다 훨씬 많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열차를 좀 멋있게 하고 싶다. 열차를요, 여기 흰색으로 해주고 빨간색으로 해주고 차량마다 다른 색이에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보라색, 마지막은 어두운 보라색. 좋아, 무지개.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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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열차 무지개 약간 이쁘죠? 약간 이거 롤코타 원할 적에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느 생각부터 좀 귀찮아서 안 하게 되던데 이뻐요. 근데 이쁘잖아? 되게 테마파크처럼 되고 있다 지금. 마음에 든다. 좀 이뻐. 이 해리포터 오브젝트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오브젝트 군데군데 있는 게 이게 이런 천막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텍스처가 완전 다 새로 그린 게 아니고 롤코타에 있는 거를 되게 적절하게 다 가져온 게 많아요. 이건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이질감이 없도록 최대한 그걸 만든 게 되게 마음에 들어. 그게 마음에 들어. 그게 마음에 들어. 이 상점 보면은 이게 다 상점 일부분을 어디서 가져온 거잖아. 이게 다 보면 소세지 이런 장식 같은 거 가져오고 이거 천막도 롤코타 원래 있던 기본 오브젝트에서 조금씩 조금씩 뜯어오고 이런 게 되게 마음에 들어. 저 병은 몰라요. 이거 이름 뭐죠 정확히? 해리포터 다이애건 앨리 슬러그 앤 지거스. 저 뭐예요? 단어가 뭐야 저게? Apothecary? 저게 뭐예요? 뭔 뜻이야? 약 파는 곳? 약사 같은 거? 약국! 아, 약국. 마법사 약국인가 보네. 아니, 약국이라고 하면 되지 약 파는 곳이라고 하면 어떡해요? 이게 어감이 좀 중요하잖아요? 약국이랑 약 파는 곳은 좀, 물론 약국이 약 파는 곳은 맞긴 한데 어감이 좀 <laughs> 이상하잖아? 맞다. 여기 부둣가 이것 좀 설치할게요. 여기 이거. 아, 이거 한쪽에 있으니까 이쪽에도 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이제 진짜 보트도 놔두자. 카누. 카누가 인스턴트 커피 중에, 아, 인스턴트 커피가 아니고 뭐지? 그 원두 커피 중에 이제 되게 잘 나간대요.
인스턴트 원두 커피 중. 근데 카누 말고 인스턴트 원두 커피가 있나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약파리 vs 약사 수의사 vs 개불알따개 같은 느낌인가?
카누. 왜 이렇게 선택하는 어감이 <laughs> 개불알따개가 뭐야. 입구 출구 여기다 만들고, 그 다음에 뭔 그스그스해요. 내가 언제 그런 이제 내가 언제 그런 단어 썼습니까? 제가 올라갑니다. 아 잠깐만, 지금 입구랑 출구 반대로 됐어. 출구 여기다 만들고 입구 여기다 만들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대기줄이 한 칸만 있어도 된단 말이야 사실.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거는 요걸로 해주고요. Air power vertical. 어휴, 이 개사기 코스터 나왔거든요 지금. 이건데 이게 개사기예요. 이게 왜 개사기냐면 이게 보여줄게. 이게 심지어 낙하를 안 만들어도 수치가 은근히 잘 나오거든. 막 이렇게 만들어도 정상적인 수치는 아닌데 팔아먹을 수 있는 수치가 나와요. 막 이렇게 만들어도 이제 정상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이거 막 376, 이거 지금 거의 4란 말이야. 4? 이거 조금만 꾸미면 4 바로 되고 47에도 6이라서 이거 가격 이거 한 7달러 8달러 받을 수 있어요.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코스터입니다. 비하하지 말아주십시오.
이 정도면. 이게 개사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지금 아예 떨어진 거 안 만들었잖아. 떨어진 거 딱 한 번 만들어도 흥미도 쫙 올라가. 돈 없으면 저거 지으면 되는데 우리 지금 돈이 없는 게 아니라서 지금 대출금 다 갚았거든요. 이거 1000 다 갚았어 지금. 공가 16이고. 근데 아직은 이제 끝내려면 아직 한참 남았죠. 공원 가치가 이게 40 얼마더라? 42만 달러 이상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오늘 다 못 끝내. 아 오늘 다 못 끝내. 오늘 다 못 끝내. 이 님들 지금 새벽이에요 새벽. 일단 요거 합시다. 오 카누 붐비죠 여기. 카누. 자, 그 다음 여기도 여기 이제 보도가 너무 노잼이니까 보도를 이제 언덕으로 만들겠습니다. 언덕의 반대말은 자 이렇게 해주고 안 할게요. 여기 나무 심어주고 가문비 <laughs> 나무 심어주고 가문비 나무 나 아무 얘기 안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나무 아까 심은 나무고 이 나무가 세 종류 아 있다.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4분의 1 나무 있거든. 아 이거다 찾았다. 조금 얇게 생긴 나무 있어. 이거 이제 이렇게 틀리게 해주고
그래서 윙맨이 반대말이 뭔데 콩고추녀나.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건물 하나 더 올립시다. 뭐가 있다네? 아 이거.
언덕의 반대말은 반대말이 꽂아시고 빨리 녹여져요.
자, 여기 이쪽도 건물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막 쌓으면은 굉장히 웅장해질 거예요. 웅장해지고 있죠. 여기도 금방금방 웅장해지고 있죠. 멋있군. 약병이 좀 너무 튀긴 하는데 그래서 내가 뒤쪽으로 좀 가리는 거야. 아마 약간 이런 느낌이야. 시청자들 입장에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오 이쁘다 이쁘다 한데 근데 갑자기 뜬금없는 이게 처음엔 눈에 안 들어오다가 갑자기 이제 눈이 들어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이제 눈을 못 떼게 돼. 계속 신경 쓰이게 돼. 이 거대한 이 초록색 이상한 처음에는 눈에 안 보이는데 한번 눈에 들어오면은 계속 보여요. 이거 보이죠?
일단 처음에는 안 보이거든 잘? 근데 이거 한번 보이면 계속 보여. 이거랑 이거는 지금 똑같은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부자연스럽거든. 그러니까 돌려줘야 돼. 방향을 돌려줘야 돼. 이렇게 방향을 돌려야지 자연스럽습니다. 오케이. 나무인 줄 아는 사람도 있대요. 오, 밀도 엄청 빠르게 올라간다. 네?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내가 하나하나 이렇게 조합해서 만드는 게 원래는 맞는데 그렇게 해서 맵 다 채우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적당히 적당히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푸드 좀 만듭시다. 여기도 공간 있거든. 이렇게 좀 벤치 깔아주고, 그리고 여기도 2개, 3개 여기까지. 자, 여기도 안내소 하나 만들고요. 화장실 하나 만들고요. 가게가 너무 이뻐가지고 가게를 계속 만들게 된다. 가게가 너무 이쁘게 생겼어. 쓰레기통도 좀 깔고. 쓰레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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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통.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돈 많으니까 미화원 많이 고용해도 돼. 미화원 한 20명 고용하고, 엔터테이너도 한, 엔터테이너는 많을수록 좋죠. 엔터테이너를 50명만 고용하고요. 숫자는 10명 채워놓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 좋아. 그럼 이제 행복도가 916이었는데 엔터테이너로 인해서 999까지 오를 거예요. 999. 왜냐면은 귀여우니까. 귀여운 거 보면 행복하겠죠. 오케이. 아, 경비원 필요 없어. 근데 경비원이 빨갱이를 처치하거나 이제 뭐 내쫓는 그런 역할을 하는. 어? 이거 물 튀기는 거 무슨 오브젝트지? 잠깐만요. 그래서 내가 아는 이거는 물 튀기는 효과는 없는데? 이거 보면 파티클 같은 거 뭐 튀잖아? 이게 있네? 오, 안 없어져. 잠깐만. 이게 실제로 지금 화면에 잡힌 도트를 정확하게 클릭해야 되는 거라서 이거 여기다 깔자. 이런 게 있었고. 군데군데 깔아줄게요. 오케이. 됐다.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안 이상해. 오케이. 물이 여기도 있으면 좋겠다. 이 물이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려오잖아요. 이건 지금 내가 아예 새로 만든 거란 말이야. 여기는 근데 여기는 이제 물의 근원이 없으니까 물의 근원을 이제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내리는 거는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고, 간판으로 Blood Trail? Blood Trail 여기다 왜 만들어 갑자기? 트위치 이제 블러드 트레일 밈 다 끝났잖아요. 이거 블러드 트레일 안 쓰더만. 자, 일단 이거 계속 마무리합시다. 아, 이것도 일단은 터지기 모드로 이거 이렇게 올려주고요. 건물 세울 거예요. 여기다가 세 칸, 세 칸, 칸. 네, 여기 플랫폼이니까 길게 해도 이상하지 않겠지? 나 입구 출구 없음으로 해주고, 출구 없음이 뭐냐면 투명이에요. 진짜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 이거 이걸로 해서, 오, 겹치기 해도 안 이상하죠? 그리고 아까 내가 기숙사 같다고 했는데 스테이션 이렇게 생겨도 괜찮아요. 잠깐만, 이렇게 해도 혹시 그래픽 안 깨지고 자연스럽게 될라나?
그렇게 안 이상하죠 이거. 건물을 이렇게 여기 살짝 깨지긴 하는데 여기 근데 잠깐만. 아니다. 하지 말자. 그냥 지붕 깔게요. 지붕 깔게. 지붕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너무 너무 지금 날로 먹으려고 있어 지금.
블러드 트레일 비블점프 2에서 3년 전 미모지게 되는데 공감하는 야분이는 블러드 트레일을 외쳐주세요.
자, 요거를 통나무 이걸로 해서 어두운 갈색 겹치지킴으로 켜져 있죠. 아, 이거 흰색. 잠깐만. 통나무로 해서 통나무 그리고 검은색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이지봄은 진짜 사실 내 방송 말고 아무 데서도 안 쓰죠 그거. 진짜 진짜 옛날 밈이잖아. 이지봄은 아무 데서도 안 쓰겠지. 자, 이거 두 개 없애고. 아, 그래요? 쓰는 곳 있어요? 아니, 쓰는 곳 있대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는 검은색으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호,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오, 나쁘지 않아. 여기도 이제 건물 올립시다. 건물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서 더 이상 하면 뇌절이거든? 이게 진짜 마지막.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여기는 아, 이거 아니고 녹슨 걸로.
이지는 갓겜 이지를 말하는 것이지.
하나 둘 오케이. 여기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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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이렇게 돌로 깎아주고 또 깎아 깎아 깎아라. 이렇게 좀 무너뜨려요 돌로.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좀 진짜 이거 되게 빠르게 꾸미네. 내가 지금 느끼기에도 좀 되게 빠르거든요. 이게 내가 지금 손이 빠르다는 게 아니고요, 이 통짜 오브젝트의 힘이다 이게 진짜. 얘도 정거장이 지금 너무 혼자 튀니까 통나무 스타일. 아, 이거 다 바뀌는구나. 맞다. 야, 이거 없음으로 해요. 없음으로 하고 여기 내가 새로 만들자. 겹치지킴으로 켜져 있으니까 내가 만들면 돼. 그래서 요거를 뭐 이런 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캐피탈리즘 만화 나온 지가 벌써 7년이야. 내 시간 어디감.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통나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거를 검은색으로 해서
딴방송에서 회전목마 브금 나오면 이따금씩 채팅에 물결표 회전목마 올라온다.
하나 둘. 그런 거는 이제 사실 내가 되게 싫어했거든요 엄청. 왜냐면 이제 딴 방송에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사실 포기했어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처음에는 이제 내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라고 했다가 이제 <laughs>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결국은. 여기다가 그거 합시다. 보트라고 뭔가 간판을 세우고 싶네요. 오, 아트. 자간에 띄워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화장실 갔다 올게요.
You must build a.
우와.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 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딸딸 볼트.
왔다. 자, 마저 할게요. 이어서 하자. 이쁜 것 같아. 내가 좀 화장실 갔다가 이제 다시 모니터,
이 정도 시간이면 된장통에서 된장 뽑아내는 중이지.
뭔 소리지? 모니터 앞으로 이제 슬금슬금 다가오면서 느낀 건데 굉장히 이쁘네요. 이쁘죠? 아니죠. 아니, 솔직히 그 시간 그렇게 따지면은 그 일을 보는 게 아니고 거의 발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 근데 그런 얘기 안 할게요. 좀 이상하다. 아무튼 이거 계속 마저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쪽으로 이제 슬금슬금 넘어가도 되겠지? 여기는 더 안 만져도 되겠죠? 여기는 이제 요 보도 요것만 좀 하자. 보도를 이걸로 바꿔요. 이걸 바꾸면 뭔 차이가 있냐면은 이걸 이렇게 한 칸씩 내리면은 담벼락이 자동으로 생겨.
펀즈님, 코스터 수치 바뀐 거 몇인지 보여주세요.
오케이, 이쁘다. 보여줄게. 7.25 그리고 7 그리고 3. 아주 좋아요. 여기에도 ATM기가 하나 있어야겠죠? 왜냐면 이거를 타고 싶은데 돈이 없는 자들을 위해 지하에다가 묻어버리고, 잠깐만, 차집기 모드. 자, 이거를 여기다가 설치해놓고, 그 다음에 그리고 뭐 만들까? 생각 중. 아이디어 떠올리는 중. 아이디어. 그냥 그 얌전한 기구 놓읍시다. 얌전한 기구를 골프도 괜찮고요. 한번 다 놓고 여기 올라가는 길 만들어 놔야죠. 이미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여기에 길이 이미 만들어져 있었단 말이야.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에요. 처음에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 조각이 좀 있었어. 여기랑 이어놓으면 돼요. 사람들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는데 뭐 저기까지는 왔다 갔다 해도 뭐 크게 길 잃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이 사람들 너무 많이 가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 사람 다 실망하겠네? 실망 예약. 이 사람들 다 실망 예정인 사람들입니다. 등산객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뭘 만들까? 이런 거는 조금 여기 테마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이거를 깔고 메이즈로 한번 둘러볼까요? 입구 출구 여기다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 뭐냐, 범퍼카인데, 범퍼카가 이게 꽃인데 솔직히 꽃인지 잘 모르겠어. 징그러. 그냥 좀 문어 같기도 하고 꽃 모양의 작은 포트라는데, 이렇게 문 열었고, 내가 하려는 게 뭐냐면은 메이즈를 여기다 깔아요. 이렇게 메이즈로 테두리를 만드는 거야. 메이즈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너무 어렵게 하면은 괜히 한번 내리고 싶다 징징거려요. 그냥 길처럼 만들면 돼요. 그냥 메이즈는 이렇게 해주고 다시 채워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입구랑 출구 여기다 만들고, 됐어. 문 열고, 그 다음 이거 바닥 색깔을 이제 좀 바닥색을 뭘로 해야지 이제 좀 차라리 흙바닥 흑색이 낫겠다. 흑색이 낫겠다. 이 열차 모양이 뭘로 해도 징그럽네 이게. 아, 이거 흥미도 6이나 되네? 흥미도 여기서 플러스 75%? 아, 꽃이라서 그런가 봐. <laughs> 흥미도가 6이네? 엄청 높네? 짱이죠? 그럼 미로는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최대 탑승 인원 늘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대기줄 없어도 되죠. 메이즈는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바로바로 즉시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딱히 필요 없어요. 상점이 이런 거 그리고 이게 해리포터 상점들이 이뻐가지고 계속 짓게 된다. 이뻐요. 진짜 생긴 게 진짜 이뻐.
꼭 옛날에 할아버지가 주시던 박하사탕처럼 생겼네.
그리고 이게 진짜 상점이 이뻐. 진짜 이뻐. 모자 가게도 하나 지어주고, 모자 가게는 빨간색 말고 중전 보니까 박하사탕, 나도 럭비공 모양 그 식당에 있는 거 있잖아. 흰색 럭비. 그러니까 내가 딱 머릿속에서 박하사탕이라고 하면 이제 그거 생각. 고기 먹고 나오는 거 있잖아. 고깃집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우리 꽃 설치한 거 저쪽에 있죠. 노란색 꽃 했으니까 여기는 이제 흰색 꽃을 좀 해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 흰색이 있잖아요. 롤러코스터 흰색이 있기 때문에 흰색 꽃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예요. 생각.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타나기 시작했다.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거 여기거든? 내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얘기했던 게 그거죠. 여기랑 여기랑 있는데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여기 딱 하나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붐빌 수밖에 없다고? 근데 뭐 이거는 엔터테이너로 찍어 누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라는 이제 불평을 엔터테이너로 찍어 눌러버리면 돼요, 그냥. 잠깐만, 여기 지금 의자가 부서져 있지? 잠깐만요. 왜 의자 부서져 있지? 빨간 얼굴을 찾아라. 아, 지금은 없나봐. 이거 보도 하이라이트 봐가지고 부서진 거 있나? 한번 체크 좀 해볼게. 이건 쓰레기통 꽉 차서 터진 거고 어차피 해결했다. 오케이, 없어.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문제 없습니다. 깨끗 깨끗 깨끗. 저기, 그러니까 내가 뭔 소리냐면 여기 있죠. 여기다가 이제 행복존을 만들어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 엔터테이너를 엄청나게 깔아대가지고 행복존을 만들면 된다는 소리지. 이 오리를 누르면 꽥꽥거리죠. 아, 맞아. 치트 중에 이것도 있어요. 치트라고 해야 되나 이걸? 치트에서 오리 생성하기. 오리 생성하기 누르면은 귀여운 오리들이 막 날아옵니다. 엄청 귀여워요. 아, 오리 누르다 보다 터지는 거 안 터져. 그 오리 누르다 보다 터지는 거는 롤코타 3, 2에서는 없어요. 그냥 꽥꽥거리기만 해. 3에서는 누르다 보면은 터지는 게 터져서 죽는 게 아니고 그 날개, 아니 날개 아니다. 깃털이 뽑혀요. 깃털이. 깃털이 막 터져. 저 오리가 이제 어디서 날라오면은 여기 이제 <laughs> 수많은 오리 떼들이 이렇게 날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반대쪽에서도 올 거야 아마. 반대쪽이 아니고 이쪽에서 올 거야 아마. 여기 모여서 여긴 왠지 모르겠는데 모여서 오네. 아, 이게 그거야. 이거 아마 지형 뚫고 나올걸요? 여기 절벽 뚫고 나오는 거 보이죠 여기. 그러니까 이게 오리가 떠있는 고도 높이는 일정해요. 지형 높이랑 관계없이.
쟤는 오리가 아닌가?
근데 지형 최대
근데 쟤 카리스마 있다.
높이보다 낮아서 그래. 풍선, 아 맞다. 아니 왜 우리 풍선 가게가 없지? 잠깐만요. 우리 연구가 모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gasps> 아니 어떻게 풍선 가게가 없을 수가 있지? 아, 그럼 시나리오 깨는 맛이 안 나는데 풍선 가게 없으면? 약간 선을 넘은 거죠. 풍선 가게가 없다는 거는. 약간 풍선 가게가 없다니 약간 선을 넘었다고 봅니다 저는. 자, 그다음 여기가 뭔가 좀 광장인데 약간 이제 좀 상큼한 맛이 안 나고 칙칙하거든?
보도를 이거 원래 그거거든요? 대기줄이거든? 몇 개를 대기줄로 이렇게 바꿔. 좀 이뻐요. 이 대기줄 옆에 이상한 요 울타리? 이게 좀 이뻐. 몇 개 대기줄로 바꾸고 이거를 천막으로 바꾸고, 또 어딨어? 캔버스. 으악, 칙칙하죠? 이걸로 바꿔주고 얘도 캔버스로 바꾸고 레드 해주고, 그 다음에 군데군데를 이렇게 조금 몇 개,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주고, 천막 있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축제 같은 느낌 낼 수 있게. 붉은색에 저거 쓰레기 있어요. 그래픽 깨져요? 어디? 이거? 아, 이쪽에 울타리? 이거는 어쩔 수 없죠 뭐. 아, 이게 그거구나. 어두운 색깔, 이게 비슷한 색깔로 해서 티가 안 났던 거구나. 아니야, 티 안 나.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안 보여, 안 보여. 보지마, 보지마. 안 보면 돼. 자, 여기 계속 마무리합시다. 사실 여기는 마무리 됐고요. 이쪽으로 쭉쭉 올라가. 여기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사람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여기 지금. 손님이 1300명이거든요. 갑자기 손님들이 엄청 많이 왔네. 공원 등급은 아직도 999가 아니에요. 965야. 조금만 더. 그러면 엔터테이너를 고용합시다. 엔터테이너를 50명만 추가로 고용할게요. 아, 좋아요. 우리 공원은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에어 머시기 코스터 지으면 이제 쭉쭉 또 올 거예요. 이거 오래된 거 재단장 좀 할게요. 이거 문 닫고요. 문 두 번 닫고 재단장 한 번 하고 문 열고 얘도 문 닫고 문 닫고 재단장. 그 다음에 출발하고 오케이. 우리가 지금 그거예요. 기구는 몇 개 없는데 다 돈 잘 버는, 얘는 사실 돈이 엄청 잘 벌리는 애는 아니고 노란 거 플룸라이드가 일단 초반에 지었던, 플룸라이드 초반에 지은 게 약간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이게 좀 돈벌이가 잘 된다. looping도 지금 나쁘지 않고. 재단장은 다시 시험 운행 안 해도 돼요. 재단장 말고 사단장 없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좀 아까보다 좀 상큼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하네요. 여기 좀 흰색으로 하자. 이거 노란색 흰색 한번 이걸로 할까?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고 <laughs> 여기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엔터테이너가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이거 보세요. 근데 이러면은 이제 공원 사람들이 불만이 있어도, 그러니까 불만을 가져도 불만을 가지는 그 순간순간 이제 이 털들로 가득 쌓여있기 때문에 절대 이제 행복도가 내려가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제 물량으로 찍어 내리는 거야. 불만을 이제 잠재우는 거지. 배고프지 않아. 공원지도 이미 가지고 있어. 사람이 너무 많아. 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 이제 계속 생기는데 이거는 이제 공원 커지면 어쩔 수 없이 계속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이 불만을 잠재우는 거죠. 봐봐, 여긴 사람이 너무 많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 얼굴 자세히 보면 다 행복하고 있잖아. 지금 보여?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 손님 생각인데 얼굴은 자세히 보면 다 행복해. 이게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불만이 조금씩 생기고 있지만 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털들로 인해서 행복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재정은 괜찮아요. 내가 감당 가능해. 내가 감당 가능해. 조금 살짝 내려가는데 내가 감당 가능합니다. 저 정도는. 에어파워 머시기를 이제 지으려 하는데 그거를 여기 그거 솔직히 좀 보기 좀 흉한 것까지는 아닌데 조금 이 공원 테마에 어울리는 게 생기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땅속에 묻을 거야. 이거를 수직으로 상승 이거를 여기다가 또 여기다가 해서 올라갑니다. Top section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신비로운 땅엔 어떤 비밀이 있나요, 펀즈님?
몰라요. 아 맞다, 여기 비밀이 있었지. 이 신비로운 땅에 비밀이 있다는데 비밀이 뭔지 모르겠네요. 평지로 너무 낮습니다. 네, 한 칸 더 올렸구나. 평지로. 평지로. 그 다음에 이거를 뒤쪽으로 하고, 아 뒤쪽으로 할까? 뒤쪽으로 해서 두 개 만들까? 뒤쪽 하면 두 개 만들 수 있거든. 정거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정거장 길 필요 없어요 사실. 잠깐만, 여기서 두 개 만들면은 작은 거 하자. Select select 안돼. 더 가서 이쪽으로 가서 정거장 너무 길거든요. 한 칸만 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안 만들어도 됩니다. 그냥 평지로. 그 다음에 shift를 한 칸만 하고 top section이 나오는데 섹션이 밖으로 나오기에는 좀 애매하네. 높이가 밖으로 나오게 하지 말자. 밖으로 나오는 건 하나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이렇게 수직으로 상승. 오케이, 끝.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진짜야. 그리고 이렇게 직진만 있는 건 역방향 자유낙하 약간 다른 거예요. 여기 없는데 좀 다르게 생겨. 이거 저기 니네들 DC콘 저거 치면 이미지 보이잖아? 생각해보니까 그 DC콘으로 역방향 자유낙하 쳐보세요. 물결표 역방향 자유낙하. 그렇지만 약간 다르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테스트. 125 좀 빠르다 이거. 근데 이래도 이 코스는 이렇게 지어도 수치가 이상하게 나오지 않아요. 수치 보통 좋게 나와요. 빨간 게 뜨잖아? 근데도 극한이 안 될 거야 아마. 봐봐. 지금 너무 빠르게 했거든? 아니 잠깐만. 발진 속도가 125km인데 어떻게 최고 속도가 141이지? 매우 높음 떴어. 극한은 아닌데 이거 내려주면 돼요 이것만. 이 뭐지? 그러니까 발진 속도가 어떻게 최고 속도가 141이 나온 거지? 잠깐만 잠깐만, 지금 못 올라갔나요 혹시? 잠깐만 다시 테스트. 못 올라갔네? 올라갔는데? 방금 왜 못 올라갔지? 방금 또? 뭐지? 왜 지금 또 올라가지?
어? 뭐야? 오케이, 수치 한번 볼게요. 지금 아슬아슬하게 넘어가는 게 괜찮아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사람 타면은 더 잘 올라가요. 이 게임 좀 그 사람이 타면은 질량이 더 늘어나가지고 속도를 더 잘 받아요. 886 나왔어요. 886. 그러니까 이 코스터가 일단 사기인 게 뭐냐면은 일단은 트랙 조합 자체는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짧잖아요, 되게. 그래도 짧아가지고 총 짓는 시간, 총 짓는 그게 별로 안 들고 비용이 크게. 그리고 일단 만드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 왜냐면 너무 단순해가지고 만드는 게. 자, 이거를 저쪽에서 끌고, 잠깐만 보도 높이 좀 볼게. 이게 많이 지하에 있어가지고 마이너스 3이란 말이야. 아마 여기서 있는 게 나을 거야 아마. 0 마이너스 1.5 이게 0이죠. 오, 딱이어지네.
우와, 옛날엔 파누가 배그하는 거 캠으로 켜서 보여주더니 파누가 롤코타 하는 것도 캠으로 보고 싶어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자, 가격을 이거는 이게 가격을 한 되게 높게 받아봐요. 한 17달러 받아도 될걸 이거? 그래서 사기라는 거야 이게. 한번 볼게요. 17달러로 해놨는데 이거 사람들 타나 안 타나 한번 봅시다. 사람들 타나 안 타나 보고 있을 적에 차량 색깔을 우리는 붙이고 있자. 검은색, 이거 흰색 해주고 빨간색 해주고 이것도 똑같이 무지개로 해야지. 차량 1 빨간색, 차량 2는 주황색. 타죠? 17달러인데 타죠? 그 다음에 이건 노란색, 초록색, 칠리색, 파란색, 그리고 보라색, 아, 남색. 이 무지개보다 더 색깔이 많아가지고 보라색, 어두운 보라색. 이렇게 됐어. 한번 생각해볼까? 에어파워 버티컬 코스터는 쓸 돈은 없어. 아, 저건 타고 싶은데 자기가 돈이 없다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들을 위해서 ATM 기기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ATM 기기 잘라보기 써야겠다. 잘라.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도 만들어주고, 아, 화장실이 아니고 저거 뭐야, 응급치료소. 경결도가 그래도 좀 높으니까 이쁘다. 색깔은 그냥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은데? 가운데 있는 거 이것만 흰색 바꿔보자. 오케이. 이쁘네요. 호호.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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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저거로 이제 돈을 또 엄청나게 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공원 등급은 978, 아 999 지금 찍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찍는다고 뭐가 달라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롤코트도 롤코 주변 꾸미면 점수 더 들어가는 거예요? 어, 있죠 당연히. 근데 이제 뭐 파키텍처럼 이렇게 막 그렇게 계산되는 건 아닌데, 그 디테일하게 계산되는 건 아닌데 옆에 주변 요소로 이제 되는 거 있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오른쪽 아래 파누는 스트리머 동작과 음성에 연동되는 건가요?
냉 왼쪽 오른쪽 이렇게 흔들 수 있습니다. 눈알 돌릴 수 있고 귀 움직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어떻게 꾸밀까 생각 중. 요 도시 테마를 이쪽으로 쭉 끌고 올까? 귀는 어떻게 움직이면 귀를 움직이면 돼. 도시 요거를 쭉 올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고 두 개의 3 곱하기 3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하나 이거 하고 하나 이렇게 뒤로 해서 이렇게 주면 되겠죠? 오, 좋아. 이쁘군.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게 약간 롤코터 오래 한 사람들 걸리는 병인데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타일 있잖아요. 사실 이게 이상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 공간이 허전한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 정도면은. 근데 이거 자꾸 되게 허전하게 느껴. 이런 거 되게 허전하게 느껴, 되게. 약간 이제 게임 채우고 싶다. 단 한 칸이라도 뭔가 이제 빈칸이 있으면 안 돼. 그런 느낌? 그런 걸 계속 받게 돼요. 여기도 늘립시다. 여기까지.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땅 파서 3 곱하기 3이 안 들어간다. 여기 두 개는 되는데 잠깐만, 이렇게 두 개 되고 이렇게 될 것 같거든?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할 것 같긴 한데 해볼게. 내가 어떻게 하려는 거냐면은 이거 긴 거 있죠? 긴 거 여기다가 놓고 건물 여기다가 놓고 건물의 높은 부분이 모서리로 가게. 여기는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 이렇게 딱 내리고요. 이렇게 딱 내리고요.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올려. 안 어색하죠? 안 어색하죠? 괜찮죠? 이게 딱히 공중에 떠있는 느낌 안 나죠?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난 그렇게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여기는 그만해요. 그만. 여기 이것도 지금 건물이 꽤 크거든요. 여기서 더하면 뇌절이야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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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붙어있는 건물 자체가 너무 거대해지면은 좀 이상해지기 시작해. 여기는 이제 자연으로 할게요. 여기 나무 심어서 자연으로 합시다. 그래서 조그만 나무 이제 곳곳에 심어주고, 너무 붙여놓으면은 또 이상해. 그 다음에 저 이제 사이사이에는 또 부시 심을 거예요. 또 상 받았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한 공원상. 너무 안전하죠? 그리고 더 미니미니한 나무가 아니고 이제 관목. 그다음 잠깐만, 이거 받침대 색깔 검은색, 흰색, 흰색 할게요. 흰색. 흰색 하자. 로비 아닙니다. 오, 여기 금방 완성된다 생각보다. 여기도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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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그 다음 나 물 좀 떠올게요. 지금 물이 없어서 부엌에서 떠와야겠어. 물 들어감.